우리 휴대폰 어디 갔어? 어디 갈 차례죠? 상용로그. 그쵸? 상용로그 질문 어디서부터 하면 되죠?
지수함수 아니에요?
상용로그 끝났죠?
아니 그 베이직.
베이직 무슨 질문이 있겠어요? 베이직에 질문이 있다고? 72쪽 질문. 무슨 73쪽.
157번.
그렇지. 네. 그냥 한번 바로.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기점 1로부터 거리가 로그 10의 x인, 이게 로그자라고 하는데요. 실생활에 쓸 상황이 전혀 없어요. 숙제 안 했? 왜 이렇게 당당하냐 너?
아니, 죄송해요. 저 진짜 몰랐어요, 베이직.
오이씨. 몰랐어요?
아니요.
착하니까. 이따 보자.
죄송해요.
너 바로 고마면서 뒤졌어. 로그자라고 하는데요. A와 B가 저렇게 생겼죠, 그쵸? 그냥 비교하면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간격을 비교합니다. 첫 번째 A에서요. x-의 로그의 18이랑 이게 아니잖아. 로그 x의 마이너스 로그의 18이랑 로그의 20 마이너스 로그의 12가 같다는 뜻이고요. 또 로그의 18 마이너스 로그의 3이랑 로그의 12 마이너스 로그의 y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냥 뭐 하면 되죠? 계산하면 되죠, 그쵸? 첫 번째 식 계산하면 18분의 x는 뭐랑 같고 12분의 20이랑 같고 3분의 18은 y분의 10이랑 같다죠. 오케이? 간단하죠, 그쵸? 언니도 안 외웠어? 와, 씨, 너 왜, 어?
아니, 몰랐어요.
어. 아.
아니, 저 금요일에도 빠졌잖아요.
그래서 내가 동영상에 앞에 그거 다 풀어오라고 분명히.
저 동영상 안 보내주셨는데. 아, 진짜 안 보내주셨어요.
그럴 리가.
아니, 어디에 보내셨어요?
어머니한테.
아, 그래서 알겠어요.
어머니가 어머님한테 보내드리며 어머니가 전해주신다고 했는데.
아, 근데 받지 못했으니까.
그 앞에 내용 하나도 모르겠네?
아니, 상용문까지 정리했어요.
알았어요. 끝. 또 다음 지수함수. 오늘은 진도를 조금만 나갈 거예요. 82쪽.
아, 170에 디귿이요.
171에 디귿이요?
170이요.
170에 디귿이요? 서로 다른 실수에서 이거
아니, 해봤는데 계속 좀 반대로 나와요.
잘 봐요. 이거 좀 배우면 좋은데 지금 f의 2분의 x 플러스 y랑 2분의 fx 더하기 f의 y의 비교거든요. 잘 보세요. 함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좀 보기가 힘들고요. 함수가 이렇게 돼 있다고 칠까요? 그리고 여기를 x라고 놓고 여기를 y라고 놓고, PQ라고 써있죠? PQ라고 합시다. 여기 P라고 놓고 여기를 Q라고 하잖아요? 여기가 F의 P고 여기가 F의 Q다, 그치? 맞지? 잘 봐. 2분의, 자, F의 2분의 P 더하기 Q는 어디냐면요, 여기가 2분의 P 더하기 Q예요. 그치? 그러면 여기가 F의 2분의 P 더하기 Q가 됩니다. 맞죠? 맞아요? 그리고 이거와 이거의 중간, 여기가 2분의 F의 P 더하기 F의 Q예요. 맞아요? 그러면 잘 봐. 2분의, 그러니까 F의 2분의 머시기가 더 커, 2분의 F 머시기가 더 커?
2분의 1.
얘가 더 크죠, 그쵸? 맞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얘가 더 크면 얘는 아래로 볼록한 함수예요. 반대로 이렇게 되면 얘는 위로 볼록한 함수가 됩니다.
젠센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이 용어는 영원히 배우지 않을 거예요. 이 용어는 영원히 배우지 않을 건데, 그래서 이런 관계가 성립하면 얘는 아래로 볼록이다, 얘는 위로 볼록한 함수가 돼요. 근데 이거 젠센 부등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함수 자체가 무슨 함수냐면 지수함수죠. 지수함수는 어떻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지? 어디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죠? 아래로 볼록인 함수는요, 무조건 얘가 성립을 해요. 주어진 구간에서 아래로 볼록이면. 됐어요? 네. 학교다니면서 절대 배우지 않을 거고요. 사실 어디서도 잘 배우기 힘든 문제긴 해요, 이게. 이런 내용 자체가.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그림을 그려보고 여기가 P, 여기가 Q구나. 그러면 P랑 Q랑 이어서요, P와 P의 중간 부분 여기, 얘가 2분의, 얘가 F의 2분의 P 더하기 Q, 얘가 2분의 FP 더하기 FQ 이렇게 나오는 거죠. 무조건 얘가 더 크면 아래로 볼록인 함수에서 반대도 성립합니다. 얘가 크면 이 함수는 x와 y 사이에서 무조건 아래로 볼록합니다. 반대로 크면 위로 볼록한 거고. 알았죠? 네. 젠센 부등식. 됐어요? 이거는 젠센 부등식이 아니야. 이거는 함수의 볼록성이라고 합니다. 네, 나중에 배워요. 네. 아니, 안 배워요. <laughs> 또 83쪽
175번이요.
175번 함수 fx의 그 뒤에 또 있나? 건너갔네. 하나씩 갑시다. 175번 fx가 2의 x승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뭐가 되냐면 2의 x-m에 더하기 n이 돼요. 맞죠? 이게 gx입니다. 가 되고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a라는 점 1, f의 1이 3, g의 3으로 이동을 한다는 얘기죠. 맞아요?
그럼 여기다 1 넣고 여기도 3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뭐야, 이거. 네.
<laughs> 그치?
네.
사실은 그런 거 볼 필요도 없는데 그냥 m은 얼마고? 2고 n은 구하면 되잖아 이제. 그쵸? 또 84쪽. 자, 85쪽.
180번.
180번?
181번이요.
이거 합시다. 180번. 세 지수함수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에 대하여 y는 2가 또 만나는 점을 PQR이라고 합니다. 와, 이거 다 그리라고? 조그맣게 그려볼까요? 조그맣게 뭐 그릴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H, 그리고 이게 G, 이거 X. 근데 쫙 그었더니 여기가 P, 여기가 Q, 여기가 R라 하자. 2 아닌 2. 여기가 1. 그죠? PQ 대 QR이 2대 1이래. PQ 대 QR이 2대 1이래요. H2가 2래. PQ 대 QR이 2대 1이고 H의 2가 1이에요. 아, 적어야 되네. A의 마이너스 X, G는 B의 X, H는 A의 X. H2가 2면 A를 구할 수 있죠.
네.
그쵸? A는 얼마죠? A의 제곱은 2니까 A는 루트 2겠네요. 그쵸? A 루트 2의 X제곱이에요. 증가함수입니다. 얘는 똑같이 루트 2의 마이너스 x제곱일 거고. 맞죠? Q의 좌표는 뭐게요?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H니까 여기가 2죠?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2겠네, 그치? 맞지? 여기 좌표 얼마죠? 분수야?
응?
분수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4잖아. 그리고 2대 1이잖아. 그치? 맞잖아. 여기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겠죠. 총 길이가 얼마고? 4고. 4에 3분의 1을 하면 3분의 4인가요? 2에서 3분의 4를 빼면 여기가 3분의 2예요. 즉 b의 3분의 2제곱은 뭐가 된다고? 2가 되어야 된다고. 맞아요? 그럼 b는 2의 2분의 3제곱이고 따라서 g는 gx는 뭐요? 2의 2분의 3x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문제가 뭐죠? G4. G4는 2의 6제곱 64. 됐죠? 86쪽. 없다.
81번.
어? 아, 81번 안 했어요?
81번.
네. 두 곡선 어쩌고저쩌고와 y, x는 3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P. P의 좌표 얼마죠? P의 좌표는 3의 x랑 3이랑 만났으니까 3의 2분의 3제곱? 그지? Q의 좌표는 지금 PQT가 무슨 삼각형이죠?
정삼각형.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여기 써있어.
아, 정삼각형이라고 써있네? 그럼 뭐가 문제죠, 이제? 정삼각형을 그립니다. P, Q, T예요. P의 좌표가 3, 3의 2분의 3이고요. 얘가 3, 마이너스 3의 2분의 3일 거예요. 그쵸? 그쵸? 맞죠? 이 길이 얼마죠?
이 길이 얼마야? 이걸 계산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풀면 되잖아. 2 곱하기 3의 2분의 3제곱이겠죠, 그쵸?
네.
그 높이 얼마니? 정삼각형의 높이 어떻게 계산하죠?
4분의 2분의 루트
어소리야 지금.
2분의 루트 3의
3.
네. 2분의 루트 3의 한 변의 길이가 2 곱하기 3의 2분의 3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 약분되고 3의 2분의 1제곱 곱하기 2분의 3제곱이니까 얼마냐? 나 왜 산술 못하죠? 9인가요? 6 이렇게 돼요. 맞죠? 무게중심 좌표 어떻게 구하죠?
3분의 x1 플러스 x2 플러스 x.
정삼각형이잖아. 그냥 여기 3이지. 그죠? 좌표는 6,6이겠죠? 헉! 아니네? 뭐 잘못했죠? 아, 맞대. 6,6 답이 6이야 그렇지. 네. 나 지금 180번 보기를 보고 지금 왜 보기가 더 있다고 이러고 있었는데. 됐죠? 6이죠, 6. 86쪽.
84번.
함수 y는 k 곱하기 3의 x제곱과 y는 3 곱하기 마이너스 x제곱. 이거 열심히 읽어봤자 별로 도움이 안 되거든요? 표시를 하는 게 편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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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얘가 Q, 얘가 y는 k 곱하기 3의 x제곱. 근데 k의 범위가 1까지. 그리고 얘가 y는 3의 마이너스 x제곱, 얘는 y는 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x제곱에 플러스 8. P와 Q의 x좌표 비가 1대1이에요. A라고 하죠. 2A입니다.
우리 멀쩡한 식 두 개를 갖고 있지 않소, 그치? 근데 멀쩡한 식 두 개 갖고 있지 않소? P의 좌표는 여기다 대입하면 나올 거고 Q의 좌표는 여기다 대입하면 나오겠네요. 이걸 어디다 넣어요? 여기다 넣는 거죠. 끝! 그럼 문자 몇 개? 문자 두 개. A랑 K랑. 식 몇 개? 식 두 개. 이거랑 저거랑. 이해 갔어? 풀 수 있겠어? 어. 최대 최소. 자, 오늘은 별로 할 얘기가 없어. 어디까지 할 거냐면 왜 끝이 안 나죠? 나 어디까지 했죠? 103쪽까지 할 거예요.
네?
놀래긴. 안 어려워요.
음.
안 어려워. 날 믿어.
어.
어? 쉬엄쉬엄 해도 할 수 있어요. 쉬엄쉬엄. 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입니다. 자, 지수함수가 원래 그냥 이렇게 생겼죠. 그죠? y는 ax제곱이라 하자. a는 1보다 크다고 하고요. 왜 이렇게 미니미니해? 라고 하고요. 여기가 1입니다. 그쵸? 그러면 얘는 무슨 함수라고 하냐면 얘는 증가함수라고 해요. 맞지? 얘는 증가함수입니다. 그러면 x의 값이 커지면 y의 값도